저는 드럼이요. 저 보컬이에요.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
저 드럼이요.
드럼?
네.
드럼 쳐봤어요?
아니, 아니요.
예, 완전 생처음이에요. 드럼 악보도 뭔지 몰라요.
연주할 수 있을 만큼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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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피아노 배워. 잘 안 돼도 열심히.
이번 시드가 끝나면은 훨씬 발전되어 있는 저를 보여주겠습니다.
예배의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좀 경험하는 시간을 강의원 강사님, 강의원 강사님은 박정원 강사님은 저희 3층의 유치부실에서 수업을 받도록 할 거고요.
카레입니다.
아, 기도하고 먹어야 돼요.
왜 갑자기 기도 안 할 것 같았는데 방금?
아멘.
그래서 이 두 개가 어디로 가요? 안 되죠. 선생님 말할 때 악기 하면은 나 이제.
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어요? 다음은 베이스 치다 손 까졌어요.
이야, 씨. 칭찬해줄게. 아이.
뭔가 배우니까 재밌었고 손 아픈 게 힘들었어요.
손 어디가 아파요?
여기 치다 하나는 물집 잡혔고 하나는 그 물집 터져가지고 까졌어요.
그만 치고 싶지 않았어요?
근데 하고 싶어요.
하고 싶어요.
베이스가 멋있어서.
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.
다음에 또 만나요.
처음에 또 만나요.
그 재밌게 참여할 수 있는 활동도 하면서 그 알려주셔가지고 더 재밌었고 더 잘 참여했던 것 같아요.
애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? 사실 이틀 동안 이게 하면서 배웠던 것들을 토대로 음악을 계속 한다면 이게 또 기초가 돼서 그냥 음악이 아니라 나중에 진짜 찬양을 하고 또 한 10년 뒤에는 저 친구들이 어떻게 막 예배 인도자 막 이런 모습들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을 응원합니다.
이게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배운 어떤 스킬들이나 어떤 그런 어떤 음악적인 어떤 행위만을 그냥 습득해서 가시는 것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저는 그 개교에 가서 꼭 활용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배운 곡뿐만이 아니라 이 곡을 통해서 또 다른 곡을 똑같이 치는 한이 있더라도 네, 그곳에 또 찬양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네, 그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
합주하는 거가 너무 신기해요. 음악이 만들어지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이게 혼자서는 하나의 악기밖에 소리를 못 내잖아요. 그런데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뭔가 만들어간다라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, 그리고 이게 이렇게 작은 교회에서는 MR로 이렇게 찬양을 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같이 눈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맞춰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, 특히 우리 교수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.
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열심히 해서 전파하고 싶어요. 그리고 이렇게 찬양하고 음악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알게 하고 싶습니다.
누군가의 헌신과 배려 속에서 이렇게 좋은 캠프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되게 감사하고 또 그리고 감동이고, 저도 이렇게 악기를 배워서 나중에는 제가 어른이 된다면, 더 큰 어른이 된다면 아이들에게 나도 뭔가 대가 없는 헌신과 배려를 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으로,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번에 어젠가? 어제 재즈 피아노 하시는 분이 오셨는데 그게 정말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예, 두 명 정도 있는데요. 먼저 베이스 치는 다예하고 드럼의 호영이가 일단 너무 잘하고 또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잘 따라줘서 많이 지금 처음 첫날보다 일취월장하고 있습니다. 단순히 이제 악기 연주로만 정말 이제 그냥 배우는 것이 아니라 뭔가 오늘 시간을 통해서 뭔가 예배자로서의 좀 씨앗들이 심기는 시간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.
실력이 느는 게 보여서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좀 합도 잘 맞는 것 같아요.
선생님처럼 막 너무 잘못하면 엎드려 뻗쳐.
가오케이가 있었어요.
아무것도 없었습니다.
일단 팀제 친구들이랑 같이 와가지고 연습하고 되게 어색했던 사이가 있었는데 그 어색했던 게 사라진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.
재밌었던 일 너무 많아요. 지금 한 1분 전에도 <laughs> 했는데 아, 쉽지 않더라고요. 저희 잘 했는데 분명히. 근데 누군가 실수하면 다 엎드려 뻗쳐를 스스로 해가지고 <laughs> 자기들끼리 자기 벌을 받더라고요. 네. 너무 재밌습니다. 네.
가장 잘하는 친구.
가장 잘한 친구? 가장 잘한 친구? 가장 잘한 친구요? <laughs> 너무 잘 따라서 너무 고맙고, 일단 저희 또 매주 볼 거잖아요 이제. 또 재밌는 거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애들이 오디오가 안 비어요. <laughs> 애들이 오디오가 안 비어서 재밌게 매 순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제일 말 안 들었던 사람.
비슷한 것 같아요.
못 골라요. 너무 재밌었죠. 아 근데
그러면 이거 하면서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?
우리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있었다는 걸 알겠어요.
왜 저래?
우리 좀 말 좀 하자. 우리 6명과 이제 7명과 함께 이렇게
무거워.
능력을 키우고 이렇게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시간, 아주 뜻깊고 감격스러운 최대한
교과서입니다.
신부해요.
저는 이렇게 저희 교회끼리 이렇게 밴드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각자 악기로 이제 찬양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뭔가 되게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해요.
FM인 척하지 마.
예배 시간에 잔 사람 아니에요? 사진 공개하시나? 사진 공개.
그 악기 할 때 그 기타 코드 배우느라 힘들긴 했고, 저 나중에 할 때는 꼭 드럼 해보고 싶어요.
친구들의 실수를 보는 것도 좀 너무 웃겼는데 그거에 발전해서 좀 더 조화롭게 하모니를 이루는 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.
참 청소년부 애들이랑 좀 이렇게 간만에 합주도 하고 그러면서 그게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SEED Worship School 이렇게 함께 해서 맨 처음에는 사실 악기에도 잘 익숙치 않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2박 3일 동안 열심히 하시니까 우리 발표할 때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고요. 또 저녁 집회도 통해서 예배자로서 도전을 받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그 작은 교회들이 찬양팀을 잘 세우고 또 찬양 사역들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발전이 있을 수 있도록 이 SEED Worship School 캠프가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.
박지영 교수님 짱! 박현숙 교수님 짱!
선생님 감사합니다. 선생님! 선생님 감사해요.
선생님!
Seed Worship!